인생썰 무역업 한다고 오천만 원 빌려간 사촌 사기 의심 반전. 형, 나 무역업 한다. 사촌은 이번엔 말투가 달랐습니다. 장난도 없고 웃음도 없었습니다. 중국에서 물건 떼와서 국내로 풀면 바로 현금이 돈다며 이미 거래처도 다 잡아놨다고 했습니다. 필요한 건 딱 하나, 오천만 원만 있으면 계약이 확정이다. 저는 이번 여러 번 물었습니다. 계약서는 있는지, 통관은 어떻게 하는지. 사촌은 답을 술술 했습니다. 너무 술술해서 오히려 의심이 사라질 정도였습니다. 결국 저는 가족이라는 이유 하나로 돈을 보냈습니다. 처음 몇 달은 보고가 있었습니다. 컨테이너 사진, 송장 캡처, 통관 중이라는 메시지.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사진은 늘 비슷했고 서류는 확대하면 흐릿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전화는 안 받고 문자는 조금만 기다려 달라 뿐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다른 사촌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너도 돈 빌려줬나? 그 순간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무역업은 없고 사촌은 여기저기서 마지막 판만 돌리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았습니다. 사진은 인터넷에서 가져온 거였고 계약서는 존재하지 않았다는 걸요. 오천만 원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사촌도 같이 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 깨달았습니다. 사업 설명이 완벽할수록 사람은 더 조심해야 한다는 걸. 그리고 가족이라는 말은 믿음의 증거가 아니라 사기의 가장 쉬운 입구일 수 있다는 것도요.